여기는 저희 가게 근처에 야산인데 작년 이맘때 여기서 좀 버섯을 많이 따가지고 올해도 좀 버섯이 올라왔나 해서 지금 이렇게 와봤는데 확 눈에 띄는 버섯이 없네요. 이게 흰 꽃갈버섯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식용버섯입니다. 근데 좀 이렇게 군집해서 많이 나면은 좀 따가겠는데 지금 몇 개 보이지가 않네요. 저 버섯도 데쳐서 먹으면 맛있습니다. 여기 버섯이 있는데 육안상으로는 식용버섯 같습니다. 근데 이거 정확히 이 버섯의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제가 <laughs> 말씀을 못 드리는데 지금 요 주변에 아주 상당히 많이 나 있습니다. 요즘에는 좀 버섯에 대한 정보가 인터넷에서 많이 그 정보를 알아내시는데 저도 그 버섯 백과사전 있습니다. 그러면서도 거기에 또 나오지 않는 그런 버섯 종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오면은 좀 전문가들 얘기를 듣지 않고 버섯을 따서 섭취하면은 문제가 생긴다고 하니까 저 또한 그냥 이렇게 보고 이거를 뭐가 될지 말아야 될지 지금 고민이 되긴 하는데, 제가 아는 범위 내 그런 버섯은 제가 따서 먹는데 이거는 딱 봐도 식용버섯 같긴 한데 이거를 한번 영상을 찍어 가지고 전문가분한테 한번 상의를 해보고 먹어도 되는지 한번 문의를 한 다음에 와서 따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여기 이거는 못 먹는 버섯인데 그 옆에 털 목이 버섯이라고 자라고 있네요. 얘네들이 바짝 말라 있다가 비가 오면은 그 수분을 머금고 아주 이렇게 말랑말랑해집니다. 얘네들은 따서 데쳐 가지고 뭐 다른 요리에 써도 괜찮습니다. 제가 이거는 참 자주 먹는 버섯인데 털 목이 버섯이 뭐 사시사철 눈에 보입니다. 여기. 그래서 이렇게 뭐 많지 않지만 이렇게 따가서 라면 끓일 때 넣어서 먹어도 되고 찌개 끓일 때 넣어서 먹어도 맛있습니다. 아, 여기 뒤쪽에도 있네요. 크다 이거는. 야생 털 목이버섯입니다.
좀 여기 한번 더 둘러보고 식용이 가능한 버섯이 있는지 좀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.